Thank you for joining us again. Joseph's English Revolution. 조셉과 함께하는 사품사 제십구 강에 오심을 환영합니다. 비동사 플러스 동사 ed 편입니다. 자, 동사 파트고요. 비동사에다가 과거 분사라고 되어 있는데 얘가 동사 ed 형용사죠. 네, 분사가 뭡니까? 자, 개념 정리 아직 안 된 친구들을 위해서 한 번 더 정리해 드립니다. 자, 적어주세요. 동사의 부분을 이용해서 만든 형용사 했죠? 어허. 그래서 분사라고 했어요. 분사 했죠? 음. 과거 분사는 뭐냐? 동사에다 ed 붙여서 만든 형용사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비동사 플러스 Ved 형용사가 되면 주어가 해봤당 상태다. 된이 빠졌네. 음. 자, 무슨 말인지 설명을 해드리죠. 앞 시간에서 비동사 뒤에는 뭐가 이어질 수 있다는 개념을 배웠어요? 형용사. 그죠? 우리 형용사. 비동사 플러스 뭐라고요? 형용사. 이거는 함께 동사가 됩니다. 합쳐져서 뭘 말하는 동사? 상태. 비동사를 사용하는 문장의 구조 세 가지 배웠잖아요. 그렇죠? 첫 번째 정체, 두 번째 상태, 세 번째 존재. 어, 저는 이 비동사 플러스 형용사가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 모두 형용사이기 때문에, 그렇죠? 비동사와 함께 사용할 수 있다. 여기 여기 형용사. 어. 비동사와 형용사는 분리될 수 없는 관계다. 무슨 관계? 부부관계. 아, 요즘에 이, 뭐 관계를 맺었다가 또 이렇게 어, 헤어지는 그런 안타까운 일도 많이 있지만 원래는 헤어질 수 없다. 그렇죠? 음, 저도 헤어질 수 없다. 자, 미안합니다. 어쨌든 비동사랑 함께 사용할 수 있다. 비동사, 비동사 뒤에 동사 ed가 붙으면 얘 형용사예요. 형용사. 주어가 되다, 해지다, 받는다, 당한다. 아, 너무 중요한 거 이거. 별표. 된 해봤땅. Ved 형용사가 된 해봤땅이라고 했잖아요. 명사를 된 해봤땅으로 꾸며주는 그 Ved 형용사가 비동사랑 함께 붙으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문장의 구조가 이렇게 되잖아요. 주어 쓰고 be 플러스 형용사 쓰잖아요. 그렇죠? 주어의 상태가 어떻게 된다? 이게 상태 말하는 동사니까 되어지고 해지고 받고 당한다 라는 뉘앙스로 해석이 된다 라는 거죠. 이걸 문법 용어로는 어렵게 수동태라고 합니다. 많이 들어봤죠? 수요일 날에는 동태찌개를 드세요. 재미없었나? 자, 문장 읽을 때 비동사 플러스 동사 ed를 뭔 취급한다? 동사 취급한다. 왜냐고요? 얘는 형용사니까. 얘는 형용사니까. 계속 했잖아 우리. 비동사랑 형용사는 함께 더해서 동사라니까. 이렇게 알려주는데 별로 없다니까. 선생님 말 잘 들으세요. 알겠죠? 음, 비동사 플러스 형용사는 동사다. 자, 그러면 여기 우리 예문들에다가 한번 밑줄 한번 표시해 가면서 보도록 할게요. The school newspapers are made by Jenny. 자, 이게 동사라는 거예요. 자, 이 made 같은 경우는 make, made, made 이렇게 바뀌잖아요. 동사의 삼 단 변화. 예, 예. 얘가 과거 분사라는 거지. 그러니까 비동사랑 얘랑 만났어 이렇게. 그래서 동사가 되는 거야. 해석은 어떻게 한다고? 되다, 해지다, 받는다, 당한다. 된, 해봤당. 그 만들어 진다지. 그 학교 신문은 만들어진다. 됐어요? 그리고 나서 뭐가 온다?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온다. 요까지 뭐예요? 요까지. 주, 조연이라고, 아, 주연이라고 했잖아요. 문장 핵심 요소. 이 비동사 플러스 형용사가 오면은 목적어가 안 와요. 알겠죠? 바로 부연 설명하는 부사가 이어진다. 됐어요? 됐습니까? 그 학교 신문 newspaper는 어떻게 된다? 만들어 진다. 자, 의미 단위로 쓰는 거니까 끊어서 갑시다. 제니에 의하여. 어, by 플러스 명사는 누구누구에 의해. 자, 일 번. The school newspapers are made by Jenny. 이 번. Spaghetti was given to Mary. 비동사 플러스 동사 ed 형용사. 이게 왜 동사 ed 형, 형용사예요? given ed로 안 끝났는데 규칙 변할 때는 ed로 바뀌지만 불규칙 변할 때는 자기 맘대로 바뀐다. 그쵸? 얘는 어떻게 바뀌어요? give 주다, 줬다, 주어진, 어, 얘가 분사라고요. 그쵸? 그래서 비동사 플러스 ed. 아, ed라고 하자고 그냥. 어? pp 이것보다 ed가 낫잖아. 스파게티는 주어졌다.
여기 과거형이니까 주어졌다 이렇게 해야겠죠. 누구에게? 여기 요 표시. 메리에게. Spaghetti was given to Mary. 삼 번. This building was built five years ago. 요거죠. 비동사 플러스 ed 형용사. 이 건물은 was built, 지어졌다. Five years ago. 부사에다가 우리는 괄호 표시를 한다. 이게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아니어도 이렇게 five years ago 이거 자체가 장소, 방법, 시간, 목적, 이유, 이 시간이죠. 등으로 부연 설명하기 때문에 부사가 되는 겁니다. 이 건물은 주어 was built, 지어졌다. Build라는 동사에서 파생되어 나온 형용사죠. 오 년 전에. 읽어볼까요? This building was built five years ago. 사 번. These toys are loved by many children. 비동사 플러스 ed 형용사. 아, 얘는 ed로 끝났네. 그죠? 규칙 변화 나왔습니다. 이 장난감들은 뭐 한대요? 사랑받는다. Love가 사랑하다니까 be loved, are loved는 사랑받는다. By many children. 많은 아이들에 의하여. 이 장난감들은 toys죠. 사랑 받는다. 이게 복수가 오면은 are이 이어집니다. 비동사 are. 문장 핵심 요소 끝나고 뭐가 이어져요? 부사가 이어지죠. 많은 어린이들에 의해. 자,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These toys are loved by many children. 오 번. Milk is not delivered on Sunday. 자, 비동사 플러스 ed 형용사. Deliver는 배달하다라는 동사예요. Delivered. Be 플러스 deliver. 여기 not이 중간에 꼈네요. 음. 우유는 아, 부사 표시 해주시고 우유는 배달 되지 않는다. 됐어요? 문장 핵심 요소 끝나고 뭐가 이어진다? 부사가 이어진다. 장소, 방법, 시간, 목적, 이유, 장방식, 모기. 이건 뭐예요? On Sunday 시간이네요. 그죠? 일요일에.
오 번 같이 읽어볼게요. Milk is not delivered on Sunday. 육 번 한복 is usually worn during the traditional holidays. 비동사 플러스 중간에 이렇게 부사가 들어가요. 중간에 부사 들어가도 같이 동사로 표시하는 거. Is usually worn. 이 worn이 뭐냐? 이 wear이라는 동사에서 나온 거예요. wear 입다. wore 입었다. 입혀진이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이런 거 어떻게 해야 돼? 외워야 돼. 뭐 어쩔 수 없어. 고통이 스럽겠지만 외워야 된다고 친구들아. 알겠죠? 단어 선생님 외우게 해주잖아. 그지? 자, 단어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단어랑 구조만 알면은 영어가 쉬워진다. 한복은 주로, 이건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한복은 usually는 주로 대개니까 주로 어떻게 된다? 착용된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During은 어떤 기간 동안에니까 traditional 전통적인 holidays 휴일, 명절이라고 할 수 있겠죠? 명절 기간 동안에 네. 하면 되겠습니다. 육 번 한복 is usually worn during the traditional holidays. 자, 칠, 팔, 구 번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시간이 너무 지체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자, 그리고 워크북도 푸셔야 돼요. 아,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워크북. 현재 진행형 그리고 또 수동태 다 있습니다. 제시어를 활용하라는 얘기야. 여기 나오는 단어 말고도 더 있어. 여러분들이 그 단어는 생각하셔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모르는 거는 냅두고 아는 것만 쓰셔가지고 선생님께 가지고 오면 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